오늘 당신은 하루 종일 일에 치이고 상사에게 치였습니다. 퇴근길은 왜 이리 차가 막히던지 평소보다 더 늦게 집에 왔죠. 집에 도착하니 아이들이 거실과 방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말이라도 들어주면 좋을 텐데 소리를 지르며 도망만 다니네요. 맛있는 저녁을 먹어도 재미있는 TV를 봐도 기분은 나아지질 않습니다. 마음도 몸도 지쳐 일찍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배우자가 옆에 눕더니 살그머니 당신의 허벅지를 만집니다. 그러면서 섹스를 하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네요. 몸도 마음도 지쳐 자고만 싶은 날인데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나요? 이것은 실제로 많은 커플 부부들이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나는 격렬하게 쉬고 싶은데 내 짝은 격렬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한다든가 아니면 그 반대의 경우죠. 많은 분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며 섹스를 하거나 지금이 섹스할 상황이냐며 짝을 비난하고 다그칩니다. 처음에는 상대를 이해해보려 하지만 몇 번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갈등의 골이 깊어지죠. 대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치료사이자 섹스 연구자인 사라 헌터 머레이의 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총 3가지 방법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연인, 배우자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도 서로의 사랑을 깊게 만드는 방법이니 꼭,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학개론 구독 버튼 누르고 들어가 볼까요? 상처 주지 않고 섹스를 거절하는 법 첫 번째. 왜 지금은 하고 싶지 않은지 말해주세요. 거절을 당한 입장에서는 작게라도 상처를 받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내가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은가? 나한테 화가 났나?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건가? 도저히 섹스를 하고 싶지 않다면 여러분이 왜 지금 하고 싶지 않은지 상대가 이해할 수 있게 말해주세요. 오늘 일에 치여서 너무 피곤하다든가 다른 일로 스트레스를 받았든가 하는 것들을 차분하게 설명하는 거죠. 당신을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지만 오늘은 조금만 쉬고 싶다고. 하루만 쉬는 시간을 가지면 몸도 마음도 더 괜찮아질 것 같다고 말해주세요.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짝은 여러분을 더 이해하게 되고 거절하는 이유가 자신이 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단지 힘든 날을 보내서 그런 거란 걸 알게 될 테니까요. 상처 주지 않고 섹스를 거절하는 법 두 번째. 구체적으로 언제 하면 좋을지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가장 아끼는 친구를 집에 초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이렇게 묻죠. 오늘 우리 집에 놀러 올래? 맛있는 음식 해줄게. 그러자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싫어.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오늘 노는 게 싫다는 건지, 집에 오는 게 싫다는 건지, 아니면 이제 나랑 별로 만나고 싶지 않다는 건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만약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야근을 해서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이번 주 토요일은 괜찮은데 어때? 왜 오늘은 어려운지 설명을 하고 조만간 다시 만나자고 한다면 친구의 거절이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섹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싫어, 지금 하고 싶지 않아 라는 말만 한다면 짝에게는 너무나 큰 상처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은 쉬고 싶어서 이번 주에 프로젝트만 끝나고 하면 어떨까? 아니면 오늘은 푹 자고 내일 아침은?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구체적으로 언제 하면 좋을지 설명해준다면 상처를 덜 받겠죠. 그러니 앞으로는 그냥 무작정 싫다고만 하지 말고 짝에게 여러분이 하고 싶어하는 더 구체적인 시간을 말해주세요. 단 한 달 뒤나 6개월 뒤 등 너무 먼 기간이면 여러분의 관계에 엄청 좋지는 않겠죠? 상처 주지 않고 섹스를 거절하는 법 세 번째. 사랑이 뜨거워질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당장 지금 섹스를 하지 않아도 상대에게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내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따뜻하게 안아줄 수도 있고, 손을 잡아줄 수도 있고, 깊은 대화를 나눌 수도 있죠. 서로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거나 외부 활동을 함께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섹스가 아니어도 서로 깊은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세요. 지금 당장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그 사람과 지혜롭고 현명하게 오래오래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멋진 사랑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랑도 공부가 필요합니다.